이십삼 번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는 일반항 구해보면 육 씨 알 사 엑스의 알제곱 일에 육 마이너스 알제곱. 근데 x의 계수, 그럼 r이 일이니까 육 씨 일 곱하기 사의 일 제곱 이십사. 이십사 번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n 삼분의 일을 따르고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십칠일 때 vx 구하시오. 자, 먼저 이엑스부터 구해주면 이엑스는 np, 그러면 n 곱하기 삼분의 일, 삼분의 n. 근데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, 즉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이 십칠이라고 했어. 이엑스가 삼분의 n이니까 대입을 해주면 n 마이너스 일이 십칠인 거고, 그러면 n은 십팔이야. 자, 그래서 n이 십팔이라는 거 알았어. 그러면 브이엑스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엔피큐 해주면 되지. 엔피 일 마이너스 피, n은 십팔 곱하기 p는 삼분의 일, 일 마이너스 p는 삼분의 이. 그러면 십이가 아니라 사지, 그치? 이십오 번 흰 공 네 개, 검은 공 네 개가 있어. 임의로 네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검은 공이 두 개 이상일 확률. 그러면 검은 공이 두 개 이상이라는 거는 두 개 또는 세 개 또는 네 개인 거잖아. 근데 얘의 여사건은 검은 공이 없거나 한 개인 거지, 그치? 여사건으로 생각하는 게 더 편할 건, 더 계산이 빠르니까 여사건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여사건이니까 일에서 뺄 거고, 분모는 총 여덟 개 중에서 네 개 꺼내는 거 팔 씨 사. 그 다음 분자는 검은 공이 한 개, 아, 없거나 한 개인 경우. 그러면 없는 경우. 그러면 흰 공 네 개에서 네 개를 다 꺼내야 되니까 사 씨 사일 거고, 또는 더하기 팔 씨 사분의 이번에는 검은 공 한 개. 그럼 검은 공 네 개 중에서 한 개. 그리고 흰 공 세 개 중에서 세 개, 네 개지, 그치? 흰 공 네 개 중에서 세 개. 자, 이렇게 확률을 구해주면 되겠어. 자, 그러면 팔 씨 사부터 계산하면 팔 씨 사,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사, 삼, 이, 일. 약분해주면 사, 이, 팔이고 그 다음에 삼, 이 해주면 칠십이지. 그래서 얘는 일 빼기 칠십분의 일 더하기 칠십분의 사 곱하기 사, 십육. 그러면 일 빼기 칠십분의 십칠이지, 그치? 그러면 칠십분의 오십삼.
이십육 번 세 문자 에이비씨 중에서 모든 문자가 한 개 이상 포함되도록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? 그러면 다섯 개를 선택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면 같은 거 세 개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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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C. 자, 이렇게 하면 A, B, C 모두 포함이 돼 있지, 그치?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A, A, A 두 개, B 두 개, C 한 개 이런 식으로 두 개, 두 개, 한 개 선택하거나. 자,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생각할 수 있겠다, 그치? 첫 번째 경우라면 이 다섯 개 문자를 나열하는 방법은 다섯 개니까 오 factorial. 근데 같은 게 세 개가 있으니까 삼 factorial로 나눠야 되지. 근데 이런 경우가 자, 세 개짜리를 A가 되는, 세 개짜리 문자가 A가 되는 경우, B가 되는 경우, C가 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곱하기 삼 해주면 되겠지. 또는 더하기. 자, A, A, B, B, C, C 나누, 어, 이거는 계산해주면 오 factorial. 근데 같은 게 두 개, 두 개 있으니까 이 팩, 이 팩으로 나눠주면 되고, 이번에는 A, A, B, B. 자, 두 개가 아닌 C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있는 게 A도 될 수 있고 B도 될 수 있고 C도 될 수 있고, 이것도 곱하기 삼 해주면 되지. 또는 삼 씨 이, 두 개, 두 개 되는 게 두 가지 종류니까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는 삼 씨 이 곱해도 마찬가지고. 자, 이걸 계산해주면 되니까, 자, 그러면 오 팩 나누기 삼 팩 해주면은 이십 곱하기 삼이고 더하기 오 팩 나누기 이 팩, 이 팩 해주면 삼십이지, 그치? 그래서 삼십 곱하기 삼. 그러면 육십 더하기 구십, 백오십. 이십칠 번 주머니 A에는 일, 일, 이, 이, 삼, 삼. 그 다음 B에는 삼, 삼, 사, 사, 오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장의 카드가 들어있다. 자, 이 주머니 에이비와 세 개의 동전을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. 자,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삼이면 A에서 두 장을 꺼내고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이 이하, 그러니까 삼이 아니면이지, 그치? 그러면 B에서 두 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낸다. 이 시행을 한번 하여 주머니에서 꺼낸, 꺼낸 두 장의 카드의 합이 소수일 확률은, 자, 소수일 확률 구하라 그랬어. 어, 일단 하나하나 한번 해보자. 다시 여기 박스로 올라가서 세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삼일 확률 한번 구해보자. 세 개의 동전을 던졌으니까 분모는 이의 세제곱이지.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, 이의 세제곱분의 앞면이 세 개 다 앞, 앞, 앞 이렇게 나오는 경우 한 가지 있잖아, 그치? 그럼 이 확률은 팔분의 일이야. 그렇다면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이 이하인 거, 그러니까 삼이 아닌 거지, 그치? 그러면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, 팔분의 칠이 되겠지.
자, 그 다음 어, 각각의 주머니에서 나온 두 수의 합이 소수인 경우 한번 생각해보자. 자, A 주머니에서는 합이 소수가 되려면 일, 일을 꺼내거나 일, 이를 꺼내거나 어, 일, 삼은 안 되니까 이, 삼을 꺼내거나 이러면 되겠지. 자, 그 다음 B 주머니에서는 같은 건 꺼내면 안, 되, 안 되니까 B에서는, 그치? 그러면 삼, 사 되지, 그치? 삼, 사 되고 그 다음 삼, 오, 사, 오 다 소수 안 되지, 합이. 자, 요런 경우가 있어. 그러면 이걸로 이제 확률 한번 구해보자. 자, 먼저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삼인 경우, 그러면 앞면이 세 개가 나왔어. 그러면 A에서 두 장을 꺼낼 거니까 일단 앞면 세 개 나올 확률 팔분의 일 곱하기 A에서 두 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낼 거야. 그러면 분모는 여섯 장 중에서 두 장 꺼내는 거니까 육 씨 이가 될 거고, 분자는 이제 두 수의 합이 소수가 되는 거 방금 찾았지, 그치? 일, 일이 되는 경우, 일, 이가 되는 경우, 이, 삼이 되는 경우 있으니까 이 경우의 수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. 일, 일이 되려면 A 주머니에서 일, 일 되려면 분모는 육 씨 이고 분자는 일 두 장 중에서 두 장을 꺼내야 되니까 이 씨 이가 되겠지. 더하기 이번에는 일 하나, 이 하나 꺼내려면 일 두 개 중에서 하나, 이 두 개 중에서 하나. 그래서 이 씨 일 곱하기 이 씨 일이야. 더하기 이, 삼 꺼내려면 이 두 개 중에 하나, 삼 두 개 중에 하나. 그래서 이 씨 일 곱하기 이 씨 일. 자, 이게 세 개, 동전 세 개 다 앞면 나왔을 때 나올 수 있는 확률이야. 자, 또는 이 경우 더하기 이제 앞면 세 개가 아니라 그거 이하. 그러면 팔분의 칠. 앞면의 개수가 이 이하인 경우 그 확률은 팔분의 칠이고, 그때는 B에서 두 장을 꺼내니까 B에서 두 장, 그럼 B에 여섯 개 들어있으니까 여섯 개 중에서 두 장 꺼내는 거, 분모는 육 씨 이. 자, 그 다음 분자는 아까 삼, 사 한 가지 경우밖에 없었지, 그치? 그러면 삼 두 개 중에서 하나, 사 두 개 중에서 하나. 그래서 이 씨 일 곱하기 이 씨 일. 자, 이렇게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다, 그치? 자, 계산하자. 팔분의 일 곱하기 육 씨 이. 자, 육 씨 이는 십오지, 그치? 그 다음 분자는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, 사 더하기 사 더하기 팔분의 칠 곱하기 십오분의 이 곱하기 이, 사가 될 것이고, 그러면 팔 곱하기 십오, 백이십분의 오 더하기 이십팔이지, 그치? 그러면 삼십삼이 되겠어. 오가 아니라 구지, 그치? 여기 구 더하기 이십팔이니까 삼십칠이지. 그래서 답은 백이십분의 삼십칠.